신안 선수 저쪽 면으로 가겠습니다. 네. 네, 신안면은 저쪽 면. 물에 들어가서 심장 마사지만 그리고 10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이 자왕이요. 자항면, 차항면은 체육관을 등지고 서겠습니다. 체육관을 등지고. 우리 한 군데가 안 한 데가 있는데. 네네, 아, 알고 있어요. 네, 시천면 안 하시죠? 시천면이 이쪽 라인입니다. 시천면이 이쪽. 선수들만 지금 미리 들어가서 심장 마사지만 하고 벽에 붙어 계세요. 물에 들어가서 벽에 붙어 계세요. 10분 인원이 확인되면 바로 시작할 거고요. 경기장 주변에는 아무도 못 오게 하겠습니다. 시천면, 네, 시천면. 네, 여기 서주시면 되세요. 심장 마사지 물에 들어가서 10분이 맞는지. 여기가 생초면 10분, 이쪽 좀 더 이쪽으로 더 오세요. 네, 이쪽에 오셔서 10분이 맞는지 확인한 작업이니까요. 차황면, 네, 10분 맞으세요? 지금 10분 다 오셨어요?
세팅 남았는가 봐.
여기는 어디세요? 어디세요? 신안. 신안면 여기 10분 먼저 들어가 계세요. 자, 맨손으로 잡기 진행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부터는 이 레드카펫 안쪽으로는 아무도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대야를 가지고 계실 분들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10분 외에는 절대 경기장 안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자, 10분이 다 됐으면 한번 화이팅 하시고 작전도 짜시고 뭐 이렇게 하는 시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계 끝나는 대로 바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생초면. 네, 생초. 저 보이시죠? 여기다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 주변에 오시면 안 돼요. 레드카펫 안으로 절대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네, 이제 할 거예요. 여기가 신안이죠? 네, 신차 여기다, 이쪽에다 넣어주시면 되세요. 네, 이쪽에 넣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차항면은 그쪽에다 넣어주시면 되세요. 저쪽에. 차항면 저쪽에다가. 그리고 여기가 신안이죠? 여기 이쪽 라인이 신안이죠? 생초는 여기. 신안 거기다가. 신안 거기다가. 생초 여기. 자, 여기가 이쪽에다 넣어주시면 되세요. 이쪽에다 넣어주세요. 신천이 여기다 넣어주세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잠깐만요. 10분이 넘는 것 같은데? 우리 아이들 어디에요? 신안 10분? 한번 인원 파악하겠습니다. 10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분인데요? 아, 미만이에요? <laughs> 아, 인정! 아, 인정! 아, 7분 인정! 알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3번 가겠습니다. 물치기 안 됩니다. 물치기 안 됩니다. 자, 물치기 안 됩니다. 잡아서 정확하게 놔야 됩니다. 자, 밖에 떨어진 거는 안에 넣으시면 돼요. 아버님 안 돼요. 이거 한 마리 버리세요. 여기 지금 또 넣으셨어요. 자, 밖으로 던진 거는 안으로 넣으시면 안 되고요. 우리 스태프들이 다시 빼겠습니다. 1분 지났습니다. 2분 남았습니다. 생초가 좀 빠른데요? 밖에 나갔어요. 무료, 무효.
어머니, 안에 들어갔다 나온 건 저희가 인정을 하는데 밖에 던지셔서 무리로 한 거예요. 네, 화내지 마세요. 1분 30초 남았습니다. 자, 1분 20초 남았습니다. 자, 1분 10초 남았습니다. 자, 1분 전. 아버님, 밖에 바구니에 넣지 마세요. 아, 네네네. 아, 그 고기 다 가져가시는 건 돼요. <laughs> 아, 잡아서 가지고 가세요. 술 한잔 하시면 되지. 자, 이제 남은 시간 40초. 자, 30초 남았습니다. <laughs> 자, 20초 남았습니다. 자, 10초 전 나갈 준비하세요. 7, 6, 5, 4, 3, 2, 1. 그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은어잡기까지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고생한 우리 대표 선수들한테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물고기 계측 이후에 저희 단체 경기 한번 할 거고요. 선착순 경기로 진행할 거예요. 50명, 50명, 100명이 함께 할 수 있는 경기가 되겠고요. 이번 경기만큼은 우리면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상관없이 진행할 예정이니까 계측이 끝날 때까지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 끝난 이후부터 저희 이제 단체 경기 한번 전체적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이번에는 읍면 상관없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선착순 100분에 한해서 진행할 거고요. 그냥 단판에 끝납니다. 대신 이긴 팀 전원 50명에게는 선물이 다 지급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 도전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주변에 좀 머물러 계시다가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씨.